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이 절 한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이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아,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으로 악을 이기자, 선으로 악을 이기자라는 말씀입니다. 아, 오늘 이십사 장의 context는 엔게디 광야입니다. 어, 이제 에, 사울이 이, 우리가 지난, 지난주에 살펴보았죠. 그 그일라에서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그런데 거기서도 어, 안전하게 있을 수가 없어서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이제 광야로 어, 가게 됩니다. 그때 에, 사울이 광야로 어, 쫓아가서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어, 산을 포위하는, 어, 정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산을 포위한다는 거, 어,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어, 수천 명의 군사들을 데리고 간다는 것 사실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마 그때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았다면 다윗은 잡히고 말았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독 안에 든 쥐와 같은 상황이었는데 급히 전령이 사울 왕에게 온 거예요. 블레셋이 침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울이 다윗을 쫓으려던 어, 그 전, 그 일을 포기하고 어, 블레셋을 막기 위해서 철수하는, 어, 블레셋이 침공함으로 말미암아 어, 다윗이 구사일생으로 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을 건져, 건짐을 받는 어, 그 사건이 이제 이십삼 장에 나와 있고요. 다시 이십사 장에 그와 같은 블레셋과의 전쟁이 안정돼서 사울이 또 백성을 데리고 엔게디 광야로 와서 어, 다윗을 잡기 위해 지금 수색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거기에 보시면은 얼마만큼 그 군사를 동원했냐면은 이 절에 보니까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렸다. 그러니까 택한 사람이라는 것은 아무나 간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아주 용맹스럽고 싸움도 잘하고, 어, 모든 면에서 뛰어난 특공대와 같은 삼천 명을 데리고 간 거죠. 어, 그리고, 어, 여기 보니까 들염소 바위로 갔다라는 것은 어, 들염소 바위라고 해서 고트 마운틴이라는 음, 의미로 아마 돌산처럼 산은 산인데 돌이 많고 바위가 많고 동굴이 있는 그런 어, 산인 것을 말하고, 아마 어, 들에서 자라는 야생 염소들이 거기에서 어, 가파른 언덕에서 어, 서식하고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해요. 그곳에 쫓다가 이제 에, 에, 아마 날씨가 덥고 그러니까 어, 동굴을 찾아서 그 동굴에서 사울이 잠이 드는 어, 그와 같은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동굴에 다윗과 다윗의 일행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 그 다윗의 일행이 다윗에게 조언하는 말이 사 절 나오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다윗이 사라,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당신의 당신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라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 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이게 다윗의 측근에 있는 사람들의 조언은 뭐냐면 다윗, 다윗이요, 이게 절호의 찬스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기회를 준 것이 아니냐. 당신이 이렇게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무고하게 당신을 잡으려는 사울을 하나님이 벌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니까 그를 죽이, 죽이라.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거기에 대해서 다윗이 신중합니다. 신중하다고 하는 것은 그 뒤에 보시면은 육 절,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 여러분들과 나 같았어도 정말 그렇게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자기 시기와 질투심에 사로잡혀서 어, 무고한 자기의 사위도 되고 또 장군도 되고 부하도 되는 그와 같은 다윗을 잡아 죽인다는 것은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지 않습니까? 누가 보아도 선과 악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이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호의 찬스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여러분 지난 금요일날 우리가 무슨 얘기 이, 나누었죠? 어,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받는 훈련. 그러니까 아무리 명확한 일이라도 자기 감정, 어, 자기 생각, 자기 판단에 앞서 과연 이 일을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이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다윗된 것은 그런 상식적이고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과 경험들을 뛰어넘어서 내 생각은 이렇지만 너희들의 생각은 이렇지만 과연 하나님의 생각도 이러냐, 이걸 따지는 거죠. 육 절에 보면 그걸 따져요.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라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처리하시는 거고 하나님의 소관이지 이거는 나의 소관이 아니라는 정말 중요한 그런 판단을, 에, 그 위급한 또 어떻게 보면은 자기에게 너무나도 유리한 상황인데요. 어, 주관적인 감정에 흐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 구했다고 하는 점에서 다윗이 참으로 현명하고 지혜롭고 믿음의 리더로 부상하는 중요한 그런, 어, 단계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옷자락을 뱄다는 것은 아, 그가 그냥 살려줬다는 증표로 이렇게 옷자락을 뱄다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많은 주석가들은 옷자락을 뱄다는 왕국을 나눈다. 하나님께서 네 왕국을 띄어서, 어, 나에게 주었다. 예, 왕권이 옮겨졌다라는, 어, 상징을, 예, 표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다윗이 그 행위조차도 그것을 하고 나서 그 마음속에 굉장히 찔렸다. 오 절에 보니까. 그러니까, 어, 이것도 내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었겠나. 아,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어, 여호와를 전적으로 의지하며, 어, 나갔다는 사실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사울이 나가고 그 뒤에 다윗이 동굴에 나가서 멀리 있는 사울에게 옷자락을 보여주면서 오늘 하신 말씀이 바로 십이 절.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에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다. 여기에 사울 왕이 다윗의 이와 같은, 어, 정말 악을 선으로 갚는 행위에 감동합니다. 감동해서 너는 나보다 의롭다. 너는 정말 의로운 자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왕을 너에게 주실 것이다. 장차 그렇게 되면은 우리 가족을 내가, 어, 잘, 어, 보호해 줄 것을 맹세하라. 이렇게 해서 오늘 이십사 장이 마치고 있습니다. 그 사울이 이 다윗과 사울의 차이가 되겠죠. 그러면서 사울은 다윗을 미워하는 게 자기의 시기 질투심, 또 자기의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그런 마음도 있지만은 오늘 구 절에 보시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그러니까 사울이 이 다윗을 미워해서 죽이려는 것도 있었지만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시기하고 그리고 다윗을 죽여야 된다는 생각을 사울에게 이렇게 간언하는 그와 같은 사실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얘기하기를 왜 그 사람들의 말을 듣냐. 어, 이렇게. 근데 여러분 시편에 보면은 많은 자들이 주위에서 일어난 나를 치려하고 있다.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을 시기하는 많은 그런, 어, 간신배들의, 에, 그런 그, 그, 어, 아첨 속에 사울도 어떻게 보면 희생양이 되어서, 어, 다윗을 죽이려 했던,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와 같은 어떻게 보면 정당화할 수 있는 정확한 찬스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함, 구하는 가운데 악으로 악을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갚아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그와 같은 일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어, 우리, 우리가 인간적으로 하면은 참 어, 악을 선으로 갚는 게 힘들어요. 그러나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경우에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러면 우리의 감정과 또 우리의 형편을 뛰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가운데 에, 정말 그, 어, 악으로 악을 갚는 그와 같은 악순환의 반복이 아닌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선으로 악을 갚아서 어, 그 어, 악순환을 선순환으로 돌리는 그와 같은 놀라운 정말 어떤 의미의 에, 파워풀하고 어, 그리고 영향력 있는 그와 같은 리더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많은 그와 같은 그런 기회들이 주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준 기회가 아니냐, 이 권리를 사용하라, 막 이런, 어, 기회도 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때 여러분들이 그냥 인간적으로, 어, 일차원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기보다는 과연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나 한번 생각하시면서 이 악으로 악을 갚는 악순환을 끊고, 어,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선순환의 이니시에이터, 어, 어, 시작자가 되어서 오늘 하루도, 어, 하나님의 큰 영광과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결정적인 찬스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진정한 믿음의 선순환을 시작하는 그와 같은 영향력이 있는 리더가 되었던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히 인도하사 사람들의 말을 듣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받는 가운데 진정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놀라운 영향력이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선으로 악을 이기며 새로운 선순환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